아이고.
아! 바로 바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오웅이에요. 이번에 어버이날을 선물을 뭘 드릴까 하다가 봉투를 여러 개를 준비를 해봤어요. 뭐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그리고 뭐 이만 원, 삼만 원 뭐 이렇게 있고 최대 십만 원. 저녁 쏘기. 요 정도 받았으면 저녁은 한번 쏴야 되지 않을까. 자, 자 일단은 어 살짝 보여야지 또 이렇게 찾는 맛이 있기 때문에 너무 안 보이, 너무 안 보이나? 여기다가 전자레인지 안에 이렇게. 자, 저희 아버지가 다섯 시 반쯤에 오시니까 미션을 줄 거예요. 긴장이 됩니다. 아, 빨리 와. 앉아봐.
아빠 지금 피곤해서 지금 다크서클도 내려와 있고 지금 죽겠어.
그러니까 이... 아, 그러니까 앉아봐봐. 아, 아, 그러니까 일로 와보라고 빨리 아빠.
넌 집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이거.
오, 어, 가을이다. 오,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아빠 이렇게 세 시에 잤어.
왜 셋이자?
그냥. 이게 뭔데?
Hello, 오삼철이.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자, 돈봉투야, 오삼철이. 이 돈봉투 안에 팔십만 원이 들어있지. 거실과 안방에 숨겨놓을 예정이야. 이걸 다 찾게 되면 다 오삼철이의 것이야. 하지만 제한시간 이십 분이 지나면 며칠 전에 태어난 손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이 점 참고하길 바란다. 오삼철이. Good luck.
이십 분? 안해 이 새끼야. 이십 분 안에 이걸 어떻게 했다 어디다 짱방하는지도 모르는데 씨.
에이, 잠깐만, 아, 잠깐, 아, 가지마, 아, 가지마, 가지마. 아니, 아, 깜짝이야.
일단 찾아, 일단 찾아, 찾아.
아이,
찾아보는 거야. 거실 오, <laughs> 여기도 있어.
있어.
다 뒤졌어 너는. <laughs> 야, 이거 아파라. 여기도 있어.
아니, 피곤하다며. 아빠, 피곤하다며.
안 피곤해. 죽겠어. 피곤해서 지금 전혀 안 피곤해.
굉장히 피곤하다며.
여기도 없을 것 같아. 사람애도 있냐?
안 알려주지 그런 걸.
이거 뭐야?
여기도 없고. 아, <laughs> 아빠 찾는데 귀신이야 귀신.
요새
여섯 개밖에 안 돼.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짠!
짜!
어? 여기가 없네?
어? 어?
양치 없어.
어? 없어? 자, 지금 칠 분 삼십 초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 아, 씨. 스물세 개가 지금 너 사기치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니요. 자, 십 분 지났습니다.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아니 또 아홉 개나 남았다는 건데. <laughs> 열다섯 개.
아빠 더운데?
문 좀 열어야 돼.
어? 어?
열어야 돼.
뿅.
야, 불어!
<laughs>
빨리 빨리 말해. 어, 여기도 하나 있다. 아씨. 아유, 이거 숭악한 놈 봐라 이거. 아, 나 참.
뭐 왔노?
숭악한 놈이네 이거. 응?
아빠가 열었던 거에서 진짜 막 근접하게 지나가는 거 되게 많아. 어, 미국 리액션인데?
<laughs> 여기도 하나 있고. 어쩜 얘가 꽃이 떨어져 있더라 이 숭악한 놈아. <laughs>
십삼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너 시간 재지 마. 아슬아슬하게 지나간 게 낫다.
아니, 뭐.
아, 여기 있다. 아, 이걸 왜 못 본 거야 도대체가 이걸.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아이고. 아이. 없는데. 아.
자, 오 분 남았기 때문에 거긴 없어요. 네, 힌트 바로 바로 바로.
아.
오 분.
아, 이 서랍에 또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도 하나 있고. 아, 나, 야, 너 진짜 너는 기묘하다, 기묘해. 어? 어? 아, 이,
아니, 아빠 아까 문 열었는데 이게 뭘?
어? 이거 이런 변이 있나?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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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아빠 그건 내가 찾았다 해줄 테니까 딴 거부터 찾아. 이제 진짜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그래, 이거 찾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마지막 일 분 힌트. 냉장고에 있어요.
어?
<laughs> 콩이 용돈 벌었네. 밑에 밑에 밑에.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저게 안 보이나? 여기 이렇게 와봐봐. 여기서 봐봐봐.
밑에 밑에 밑에.
아니 요거 말고 <laughs> 여기서 봐봐봐.
아!
자, 이리하여 종료가 되었습니다.
편지다. 꽝. 너 꽝도 있어? 야, 진짜 너무하네.
아빠 못 찾은 거부터 찾자. 일로 와봐봐. 자, 자동차 밑에.
어, 자동차 밑에.
<laughs>
아, 야, 나 이거.
아,
야, 나 진짜 이거 진짜 설마 여기다 붙여놨으려다 했다. 아, 이거.
돈이야?
어, 돈이야.
아, 아, 줘.
어, 어.
아, 아, 줘.
셋, 넷, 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꽝.
뭐야?
안마가 뭐야?
안마? 그거 나한테 안마 해주는 거.
오! 오! 저녁 속에.
저녁 속이.
너 이게 장난하냐? 만 원? 십만 원! 오! 짠!
네, 금연하러 딱.
야, 너 갈수록 어떻게 이게 뭐 이러냐? 너 사람이 갈수록 잘해지냐? 어? 아들 소원 들어주기.
예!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그렇게 싫어할 일이라고? 따따따.
둘, 셋, 넷. 칠십육만 원.
칠십육만 원이라고? 어. 내가 만 원 하나 더 넣네. <laughs> 아이씨, 팔십일만 원 넣네 나. 피곤이 사라졌지. <laughs>
어, 피곤 사라졌어. 자, 밥 먹으러 가자 이제. 아.
해보니까 어땠어?
어, 재밌었어.
재밌어?
응, 재밌었어. 아주 재밌었어. 아유. 아이. 아! 시간 때문에 <laughs> 실스릴이 만점이었어. 냉장고에 벽에 붙였으니 진짜 꿈 <laughs> 꿈에도 생각 못했어. <laughs> 거기에 돈이 봉투가 붙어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냐.
참다랑어. 어때 맛이? 참다랑?
참 다랑.
<laughs> 음.
엄청 다랑. 겁나 다랑.
참다랑?
무지하게 다랑.
응.